아직도 소나무 밑에는 제법 많은 벌들이 남아 있는데요. 아, 저걸 또 어떻게 받아오면 좋을까요? 고민이네요. 왜 이렇게 요란스럽게 난리가 났을까요? 안에서 많은 벌들이 한꺼번에 나오려고 하는데요. 가까이 보겠습니다. 네. 좁은 입구로 많이 한꺼번에 나오려고 하는데요. 문을 좀 더 열어서 봐야 될까요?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더웠던 걸까요? 네, 엄청나게 요란스럽게 벌 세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많이 더웠던가 봅니다. 갑자기 벌들이 많이 태어났을까요? 이게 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정말로. 저 하늘로 잘 보이진 않지만 하늘로 엄청나게 벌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분봉인가요, 분봉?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도대체? 아, 신기하네요. 어디로 갈까? 네, 이렇게 많은 벌들이 어디 한 곳에 정착할 것 같은데 과연 어디로 갈까요? 오, 여기 저기에 다 모여 있네요. 소나무 밑에. 어, 그런데 어떻게 <laughs> 어떻게 된 걸까요? 왕대가 왕대에서 분봉이 나다니. 아, 신기합니다. 저걸 또 어떻게 잡죠? 잘 잡아봐야겠습니다. 원통을 한번 보겠습니다. 벌이 거의 없죠? 네, 샥 빠져나갔습니다. 샥 빠져나갔는데 여기 보면 하단에 왕대가 하나가 이렇게 있네요. 왕대가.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태어난 왕대, 왕집 기초가, 네, 밑에 구멍이 예쁘게 뚫린 왕집 기초가 있죠. 네, 여기에서 태어난 여왕벌이 어, 세력을 데리고 분봉을 나갔네요.
와, 왕대에서 보통 태어나면 다른 왕대를 파괴하거나 그러는데 토종벌은 신기하게도 어떻게 된 거지? 분봉을 나가네요. 분봉. 처녀왕. 처녀왕이 분봉을 나간 걸까요? 아니면 그 사이에, 하루 사이에 교미를 하고 새로운 세력들이 나가는 걸까요? 신기하네요. 얘는 벌이 굉장히 약한데 이것은 요것대로 한번 분봉 성공 하나 한번 보고요. 그리고 옆에 세 통을 놔둬서 소나무에 있는 분봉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할지 모르겠네요. 출동!
오른쪽에 있는 것이 원래 벌통이고 가운데 있는 것이 지금 분봉군을 받은 벌통인데요. 제법 잘 들어가고 있네요. 여왕벌이 안에 있으니까 벌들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들어가서 새 보금자리 잘 꾸미거라. 제발. 아직도 소나무 밑에는 제법 많은 벌들이 남아 있는데요. 아, 저걸 또 어떻게 받아오면 좋을까요? 고민이네요.